이천이십오 년 부부 중 이 띠가 있다면 돈 걱정이 사라집니다. 올해 유난히 고생 많으셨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띠가 있는 가정은 해가 바뀌기 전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멈췄던 일들이 술술 풀리고 막혔던 돈줄도 다시 흐릅니다. 보물상자를 두 번 눌러 황금 기운을 듬뿍 받아가세요. 명리학에서는 재성이 강한 띠가 타인에게까지 복을 전한다고 봅니다. 특히 부부는 음양이 만나 하나의 기운을 이루는 존재라 한쪽의 재운이 강하면 상대방의 흐름까지 끌어올리죠. 이천이십오 년은 나무와 물의 상생 기운이 살아나는 시기입니다. 재성의 에너지가 활성화되면서 배우자의 띠가 곧 복의 매개체가 됩니다. 이 시기엔 함께하는 사람의 기운이 운의 방향을 결정짓습니다. 즉, 한 사람의 운이 좋아지면 부부 공동 재산이 불어나고 뜻밖의 계약, 투자, 상속, 귀인의 도움 같은 금빛 기회가 이어집니다. 들어온 돈은 나가지 않고 자산으로 쌓이는 시기예요. 그렇다면 금빛 재물운이 가장 강한 띠는 바로 돼지띠, 소띠, 토끼띠입니다. 댓글에 함께 터진다를 적으면 복기운이 두 배로 커집니다.